안녕하세요, 권영호입니다. 지난번에 올려드린 일 편 잘 보셨습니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십니까? 지난번 방송에서 리시버 드라이어가 네 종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네 종류입니다. 리시버 드라이어는 하나밖에 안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자동차에는 두 개, 세 개 달려 있는 게 아니고요. 딱 하나 달려 있습니다. 일 번 포지션에 있는 거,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네 군데 달려있는 포지션으로 리시버 드라이어가 부착되어 있다. 리시버 드라이어는 입력과 출력 측 티 원과 티 투의 온도 차이가 발생하면 안된다. 에어컨이 비정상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기억을 상기하는 차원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방송 내용입니다. 이게 에어컨 일 편입니다. 보셨다면 기억을 상기하는 차원에서 이 내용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리시버 드라이어가 여기 있는 방식이 가장 최초로 나왔다. 두 번째로 여기 있던 것이 나왔다. 세 번째로 나왔던 자동차들, 최근에는 콘덴서와 일체형으로 되어 있다. 여러분들 자동차에는 지금 삼 번의 방식을 장착하고 다니는 자동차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일 번이든 이 번이든 뭐 삼 번이든 사 번이든 간에 가스가 들어가는 쪽 티 원과 그리고 가스가 리시버 드라이어를 통해서 나가는 쪽 티 투라고 했을 때 티 원과 티 투의 온도가 같아야 됩니다. 그런데 티 원 측이 높다 또는 티 투 측이 높다 이렇게 되면 잘못됐다. 그러면 에어컨 성능이 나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혹시 이 방송을 보시는 여러분 중에 화물 자동차를 가지고 계시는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계실 겁니다. 이 팬이 있습니다. 엔진 팬. 이 팬이 비스코 팬입니다. 열 감응식 팬이 되는데요. 이 팬 위에 카바가 씌워져 있는데 이 커버를 벗겨버린 자동차들이 간혹 있습니다. 이랬을 경우에 에어컨은 제 성능을 낼 수가 없습니다. 이 카바를 뭐라고 부르냐? shroud라고 합니다. shroud가 없는 자동차도 있다는 것을 아시고요. 여러분들께서 운전석에 앉아 있는데 의자 밑이 따끈따끈하다. 그렇다면 내 차에 혹시 shroud가 없는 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셔라. 이런 말씀을 하나 아울러서 드리겠습니다. 이제 오늘의 본론 에어컨 이 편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에어컨 부품의 장착도 이렇게 되어 있는데 뭔가 좀 빠져 있는 것 같죠? 팬이 생략이 된 겁니다. 많이 장착되어 있는 팬의 구조를 가지고 설명을 드릴까 합니다. 얘가 에어컨용 팬이고요. 이거는 엔진용 팬입니다. 보통 여기는 비스코 팬으로 부착되어 있는 자동차도 있고 여기에 전동식 팬이 부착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고온 고압의 가스가 나와서 콘덴서를 갑니다. 그리고 리시버 다리를 거쳐서 이 expansion valve를 거치고, 그리고 evaporator를 차갑게 만들어 준 다음에 이 팬이 돌아서 바람을 불어서 운전석 쪽 코너, 중앙, 조수석 쪽 코너 이렇게 해서 세 군데서 바람이 나오죠. 그리고 이거는 다시 들어가서 콤프레셔로 들어가는 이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이제 어, 에어컨의 개요 어느 정도는 아셨을 것 같은데, 지난번에 방송에서 말씀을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다가 생략했던 부분인데, 오늘은 여러분이 본닛을 열고 엔진룸을 봤을 때 에어컨 파이프라는 것이 어떤 것인지는 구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에어컨 파이프를 보고 이것이 고압인지 헷갈릴 때가 있을 겁니다. 그때는 이렇게 하십시오. 에어컨 파이프를 만져보십시오. 따끈따끈하다, 뜨겁다 이러면 고압입니다. 그리고 차가운 쪽 정상인 자동차는 파이프에서 이슬이 맺힙니다. 결로가 맺혀 있는 걸 볼 수 있는데 그게 저압이고요. 뜨거운 쪽은 고압입니다. 그래서 에어컨 장비를 보면 공교롭게도 약속이 난 듯이 왼쪽에 있는 거는 저압 측 게이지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게이지는 고압입니다. 그러니까 고압과 저압의 압력을 이용해서 에어컨은 가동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압 지침은 어디쯤에 있어야 되고 고압의 지침은 어디쯤에 있어야 된다. 그런데 이 규칙을 잘 모르고 정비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께서 어떤 문제가 생기면 주로 교환하는 쪽으로 정비 방향을 잡습니다. 교환을 하더라도 이게 잘 됐는지 잘못됐는지 모르고 교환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아시고요. 사례를 좀 말씀드릴까 합니다. 이천 년대 초입니다. 이천이 년, 삼 년 이 무렵으로 기억을 하는데, 그 당시에 문제가 됐던, 몇 년 전에도 문제가 됐던 그런 케이스인데 두 가지 다 사례를 드릴 것이냐, 시간 관계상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한번 보시죠. 지금 이 그림과 이 그림을 보십시오. 편차가 생긴 게 보입니까? 아직 모르시겠습니까? 전동식 팬으로 되어 있는 모습인데 현재 여기는, 여기도 전동식입니다. 여기 지금 이 사이가 멀죠? 여기 사이가 멀어졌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어때요? 지금은 가깝죠? 여기가 이렇게 가깝습니다. 아주 가깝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멀어졌습니다. 어떤 경우냐면 제가 자동차 정비 체인점 거기서 기술 자문위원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고객 게시판에 땡땡땡을 고발합니다. 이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그 글을 보고 전국에 있는 땡땡땡 체인점의 사장님들이 서로 저한테 방문해 주십시오. 무료로 정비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그 글을 본 자동차 소유주 분이 인천 쪽이었던 것 같습니다. 인천시 북구 청천동에 있는 땡땡땡 체인점으로 입고가 됐습니다. 여기 사장께서 에어컨의 그 실내 온도를 한번 재봤어요. 십팔 도가 나온답니다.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 체인점에는 히어로들이 많으니까 히어로다운 어떤 생각과 발상에서 첫 번째 콤프레셔를 바꿨습니다. 그리고 에어컨을 가동시켜 보니 역시 동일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콘덴서를 바꿨습니다. 또 에어컨을 켜봤더니 역시 동일합니다. 세 번째는 evaporator를 바꿨습니다. 에어컨을 가동시켰는데 똑같더라. 그래서 이 체인점 사장께서 마지막으로 생각하고 부품상에다가 팬을 주문했습니다. 네 번째로 좀 바꿔볼 생각으로 팬을 주문해 놓고 영감님한테 전화 한번 해볼까 하는 생각에서 저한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런 차가 들어왔으면 처음부터 질문할 것이지 왜 이렇게 하루 종일 고생만 하다가 전화를 했는가 이렇게 어, 야단을 쳤었는데, 뭐 하다가 전화를 했느냐라고 했더니 바로 쿨링 팬 이거를 바꿔볼까 하고 주문을 해 놓은 상태랍니다. 그래서 취소를 해라. 그리고 나서 가르쳐준 대로 해라 그랬더니 반품하면 되니까 말씀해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해서 그에게 했던 말이 뭐냐면 혹시 사고차 아니냐 라고 했습니다. 모르겠답니다. 콘덴서하고 라디에이터의 사이가 얼마나 되는지 가서 봐라. 그랬더니 전화 끊지 않은 상태로 갔다 오더니 상당히 멀답니다. 차로 재봐라 얼마나 되는가 그랬더니 명함 하나에 공간이 생겼답니다. 지금 이 그림과 같이 멀답니다. 무척 멀어버린 상태. 이런 상태가 되면 왜 안 시원한가? 그것을 여러분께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람을 불면 이렇게 통과해야 정상 아닙니까? 팬에서 부는 바람, 엔진에서 끌어당기는 바람이 있으니까 화살표와 같은 모습으로 공기가 들어가야 됩니다. 그런데 바람이라는 존재가 희한합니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사이가 떠 있으면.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상하 좌우 옆에서 끌려 들어가는 바람 때문에 냉각팬, 이 쿨링 팬에서 부는 바람이 콘덴서를 완벽하게 식혀주지 못하고 공기가 들어가는 겁니다. 또 엔진에서 끌어당기는 바람 역시도 콘덴서 쪽에 있는 바람을 끌어와야 되는데 여기서 저기서 사방에서 상하 좌우로 끌어 들어가는 것 때문에 콘덴서의 크기가 요만하다 하면 요만한 상태의 냉각밖에 안 되는 겁니다. 즉 콘덴서로 들어가는 티 원 측의 온도와 티 투의 온도 차이가 어떻겠습니까? 납니까 안 납니까? 온도 차이가 나야 됩니다. 티 원 측이 가령 육십 도면 티 투에서는 사십 도 이하로 내려가야 됩니다.
그런데 티 원과 티 투의 온도가 비슷합니다. 잘해야 오 도, 십 도 이 정도 차이밖에 안 납니다. 그러면 고온 고압의 기체가 콘덴서를 통과해서 나올 때는 액체가 돼서 나와야 되는데 기체 상태로 들어가는 겁니다. 기체 상태로 팽창 밸브를 거쳐서 evaporator를 적셔주니 evaporator에서 차가운 냉기를 만들어내지 못하죠. 그것을 이 팬으로 불어냈으니 당연히 에어컨은 안 시원한 것입니다. 바로 온도계 하나만 있었어도 알 수 있는, 또 에어컨의 구조를 좀 정확하게 알 수 있다면, 또 부품별로 그 역할을 다 알고 있었다면 쉽게 찾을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체인점 대표께서는 고생을 했던 겁니다. 이해되셨습니까? 지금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에어컨이 좀 불만족스럽다라는 분이 계시다면 콘덴서입니다. 이 콘덴서 부분에다가 물을 뿌려 보십시오. 뿌려봤더니 냉기가 뚝 떨어진다. 그렇다면 이것처럼 옆바람이 들어가는 것은 아닌가, 또는 윗바람이 들어가는 건 아닌가, 아래쪽에서 바람이 새 들어가서 콘덴서에 충분한 냉각이 아닌 일부의 냉각만으로 에어컨을 켜고 다니는 건 아니냐라고 생각을 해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곧 콘덴서 냉각이 잘 됐기 때문에 evaporator에서 충분한 냉기를 얻을 수 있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하나의 사례는 다음 시간에 삼 편 시간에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옛날에, 그러니까 과거에 알 십이라는 가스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라디에이터의 크기보다 콘덴서 크기가 작았습니다. 이래도 충분했습니다. 그런데 새로 나오고 있는 일삼사 에이라고 하는 가스, 이거는 듀퐁에서 개발해서 팔아먹으면서부터 알 십이보다는 성능이 나쁜 에어컨 가스가 됐습니다. 일삼사 에이는 무색, 무취, 무미, 무독 이런 네 가지의 장점을 가진 가스가 아닙니다. 빠르게 변하는 성질을 가졌고 입자가 가늘어서 잘 노출되는 그런 가스가 됩니다. 그래서 일삼사 에이용 가스를 사용하는 자동차에서는 콘덴서의 크기를 키워야 됩니다. 라디에이터 정도만큼의 콘덴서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큰 콘덴서를 가지고 있다. 그런데 이 사이가 멀면, 또 이 사이에 있는 바람막이가 없어지면 에어컨은 덜 시원한 것입니다. 물론 팬의 속도가 느려도, 정상적이지 않아도, 또는 여기 있는 비스코팬의 속도가 정상적이지 않아도 에어컨 콘덴서의 냉각이 안 돼서 에어컨은 정상적인 성능을 내지 못한다. 이렇게 알으시고요. 리시버 드라이어는 입출구의 온도가 편차가 생기면 안 된다. 콘덴서는 입출구의 온도 차이가 이십 도 이상은 놔줘야 좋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여러분들의 에어컨이 지금 현재 불만족스러울 때 여러분 스스로도 어느 정도는 내 것도 이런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정비사 여러분이 여러분들의 고객의 자동차를 정비할 때 내가 지금 봐드리고 있는 고객님의 자동차는 왜 성능이 나쁠까 한 번 정도는 궁금해 하셨다면 오늘 방송에서 말씀드린 콘덴서의 입출구의 온도를 측정해 보시고 그 온도 차이가 별로 없으면 콘덴서 냉각이 안 돼서 문제가 있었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또 하나, 화물 자동차의 경우는요, 콘덴서 냉각이 잘 안 된다고 그랬죠. 그런 구조이다 보니 정상적인 가스의 용량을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어떤 화물차라고 하겠습니다. 정상적인 가스의 정량이 얼마냐면 사백 그램인가 그렇습니다. 이 차는 사백 그램을 넣으면 안 됩니다. 고압이 너무나 올라갑니다. 고압이 이 정도 가지면 좋겠는데 이렇게 많이 갑니다. 고압이 너무나 올라가니까 위험하다 싶어서 가스를 덜 넣습니다. 가령 삼백 그램 정도로 줄입니다. 그러면 지침이 내려갑니다. 저압 또한 지침이 내려갑니다. 그래서 적당한 냉기를 얻을 수 있는데, 문제는 부족한 가스 가지고는 에바포레이터를 충분하게 차갑게 만들지 못해서 에어컨이 불만족스럽게 나오게 된다. 이것을 여러분이 경험하셨다면 내가 건드리고 있는 화물차에서의 에어컨 성능이 나빴던 이유가 콘덴서였구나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기억을 하신다면 화물차에서 에어컨 성능이 나쁜 이유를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해되셨습니까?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또 권영호티비 시청자님, 여러분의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에어컨의 어떤 문제점, 그것이 곧 엔진으로 연결됩니다. 그러니까 에어컨의 온도가 높은 상태로 엔진으로 공급되면 라디에이터 냉각을 돕는 게 아니라 방해하게 됩니다. 비록 냉각수 정비를 했을 망정 엔진의 온도가 높은 상태로 자동차가 가동되게 된다. 그렇게 됐을 때는 공연비에 영향을 받는다. 출력 감소도 발생한다. 연비도 나빠진다. 그리고 가솔린 차는 노킹도 나게 된다. 그런 이유 때문에 전전긍긍 여기저기 기웃거리면서 무엇을 정비해야 되는가 이렇게 생각해 보신 경험이 있다면 오늘의 방송 내용을 다시 한번 되돌려 보시고 내 자동차의 지금 문제점이 무엇인가를 온도계 하나만 가져도, 즉 비접촉식 온도계 하나만 가지고도 에어컨 성능이 좋은지 나쁜지까지도 찾아낼 수 있고요. 곧 온도계 하나가 여러분들 자동차를 진단하는데 활용될 수 있음을 알려드리면서 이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쪽에 있는 링크를 따라서 다시 한번 에어컨 성능이 어떤 것인가를 감상하시는 그런 시간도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바이바이.